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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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지금 그, 아, 내가 인터뷰는 아니지.
진행, 진행하세요.
<laughs> 진행을 먼저 하십시오.
예.
네, 저희는 을지대학교에서 이제 인성과 미래라는 과목에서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주제는 인성과 미래 설계.
네, 미래 설계.
예.
어, 인성평가하는 거야?
인성과 미래 설계요?
아, 인성, 인성.
어.
인성 문제 있는가?
자, 뭐 인터뷰 하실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
네, 질문하겠습니다. 네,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한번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사선 치료 업무를 맡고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어, 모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정재영이고요. 그 업무는 치료 계획실에서 지금 업무를 하- 담당하고 있습니다.
치료 방사선사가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치료 업무를 하는 사, 방사선사를 이제 치료 방사선사로 약간 좀 구분지어서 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사라고도 하고요. 치료 방사선사라고도 합니다.
치료 방사선사를 혹시 선택하신 계기가 따로 있으신지?
어, 방사선을 이용해서 암을 치료하는 방사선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치료학을 선택하게 된 이유라고 보시면은 엄청난 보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선택할 수 있고요. 저는 처음에는 이 그 방사선 치료 분야가 워낙에 인기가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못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여기서 일을 하고 있네요. <laughs> 저 십이 년 됐습니다.
몇 년째 일을 하고 계시죠? 어, 십이 년.
네.
어, 십이 년.
예, 그렇습니다.
십 년.
선생님은 몇 년?
저는 십팔 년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아, 많이
전 칠 년째입니다.
오,
오, 칠 년,
<laughs>
칠 년 맞아?
벌써 칠 년 했어요?
칠 년 맞아요.
<laughs> 이렇게 젊은데? <laughs>
<laughs>
주로 오시는 응급 환자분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뭐 에스브이씨 신드롬이라든지 아니면은 본에 대한 통증 완화라든지 기타 등등의 응급 환자들 보면 존재하거든요.
네.
케이스가 저희 병원은 많이 없어요. 네, 다른 이제 대형 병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토요일 날 주말에 나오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특히 cord compressure가 좀 있는데 그 cord L-spine cord를 이제 tumor가 눌러버리면 마비가 바로 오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 주로 있어요.
어,
이해하시죠? 이해하시죠?
네.
네.
그 에스비씨 신드롬이 뭐냐면은 그 혈관을 막는 거예요. 기도랑 혈관을 막기 때문에 호흡이 어려워지고 그 위에 부분 막 붓고 그런 응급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방사선 치료해줘서 거기를 이제 완화시켜줘야 돼요. 그런 거 할 때 응급으로 하, 하기도 하죠.
이 직업을 갖기까지 대학 시절의 활동이 무엇이 있었나요?
대학 시절이면은 거의 십팔 년 전, 거의 이십 년 전 얘긴데 <laughs> 그게, 그게 도움이 안 되려나?
도움이, 도움이 안 되려나?
<laughs>
네.
자, 뭐, 그, 그, 그러네. 벌써 이십 년 전이네요.
네. 이십 년 전이고.
어, 근데 이십 년 전, 너무 하신다고? <laughs> 이십, 아, 아, 저 때는 말이에요.
그럼 나 때는 말이야라고 하시, 시작하시죠. 예.
일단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하고 싶은 거를 많이 못해요.
음,
학점 따느라, 토익 공부하느라 너무 거기 취업에 얽매이고 있어요. 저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똑같아요. 자, 조건은 똑같은데 마인드가 많이 취업으로. 근데 저는 취업보다는 상대적으로 대학 시절 때는 무조건 놀아야 된다 주의였기 때문에 엄청 많이 놀았습니다.
음,
그래서 동아리 활동을 먼저 했어요.
음,
산악 동아리, 기타 동아리, 영화 동아리를 또 만들었고, 그래서 활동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음,
놀아서 학점이, 학점이 일 학년 때는 일 점 삼.
아,
네, 일 점 삼.
책임질 수 있는 건가 이거?
아, 네. 자, 군대를 갔다 와서 조금 정신을 차렸더니 이제 학점은 조금 세이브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사 점대를 못 넘었어요.
<laughs> 네.
음,
아니 사 점이 아니고 삼 점 오 못 넘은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렇죠. 삼 점 오.
<laughs> 네.
자, 하지만 군대 갔다 와서 정신 차렸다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래도 활동을 했어요. 여러 가지 활동을 했는데 거의 잠도 안 자고 공부는 할 거 하고 놀 건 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때 아니면은 할 경험이 없겠다 해서 여러 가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학점에 취업에 너무 연연하게 되면은 대학 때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허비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많이 해봐야 돼요.
음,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가 없다 라고
음,
음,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은 대학병원 이렇게 취업을 어떻게 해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는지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아, 어떻게 했냐.
학창 시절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입사를 할 수 있냐?
자, <laughs> 네, 이거는 약간 비하인드가, 아, 뭐 이제 되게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를 딱 축약해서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남들 잠잘 때 공부를 했다.
삼 점 오 이하가. 예?
어,
그래서 주말 빼고는 거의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 그거는 확실해요. 왜냐면은 아르바이트까지 했기 때문에.
아, 힘들다.
그래서 엄청 제가 노력하기 때문에 거의 뭐 계속 밖에서 생활을 하고 집에를 주말에만 가고 거의 이제 공부, 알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엄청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
아,
첫 번째 그렇게 성실함. 두 번째는 어, 재미있고 즐거운 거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거.
그러니까 그거 아니면은 사실은 뭐 그냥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남들 다 따라하는 걸로. 그래서 두 번째로는 그걸 왜 했냐. 남들과 뭔가 차이점이 있어야 돼.
음,
차별성은 없어. 근데 찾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재밌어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또 재밌게 하고 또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잠은 못 자고 그런 악순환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재밌게 하는 부분이 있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쌓이다 보니까 저는 삼 년제 나왔거든요. 삼 년제. 삼 년제니까 짧잖아요. 그게 일 년, 이 년 쌓이다 보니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어떤 기회? 협회에서 바로 연락이 왔어요.
음, 음,
저를 써먹으려고. 잘 써먹을, 어, 써먹으려고.
그렇죠.
어, 그래서 시, 어, 처음에 싫다 그랬더니만 학생 주제에 무슨 뭐 하라는 대로 해.
잘 써먹었죠?
그러게. 아, 꼭 그렇지는 않지만은 뭔가, 어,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의뢰가 들어와서 뭐 나름대로 뭐 이렇게 소질을 발휘해가지고 좀 도움을 줬더니 계속 선생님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되더라고요.
음,
그런 기회가 이제 기회가 되다 보니까 이제 시야가 더 넓어진다는 거죠.
음, 협회 활동.
네.
이건 되게 중요한 거여서 우리 지수쌤도 하나 대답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무, 너무, 근데 너무 길어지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선생님이 길게 얘기하는 스타일이셔가지고 제가 알아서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예.
잘 보냈습니다.
우리 지수쌤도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학생들한테 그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이거든요. 한번 어, 방사선사가 그럼요.
검증됐나요?
여기 들어왔으면 검증된 거죠.
아, 그래요?
예.
아,
한번 우리 지수쌤도 어떻게 취업을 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임팩트 있게.
간단하게. 일단 저는 공구학번이고 서른한 살이에요. 국시 보고 열흘 만에 전 취업했어요.
<laughs> 어,
방사선 종양학과로.
오, 열흘 만에?
네, 면허 안 나왔을 때 취업했어요. 저.
월.
정확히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때부터 일하니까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면허 나오기 전까지 면허 행위는 못하고 이제 거기서 그냥 잡일 하다가 이제 면, 면허 합격 발표 나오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저는 정재훈 쌤하고 완전 반대 사-, 삶이었거든요.
어, 어, 어떤, 네.
저는 안정이 된 다음에 놀자라는 주의여가지고 <laughs> 네, 내가 위험한 상태인데 놀아서 좀, 아, 지금 되게 즐거운데 이때 아니면 못하는 거 아는데 이때 했다가 나중에 <laughs> 밥도 못 먹으면 좀 그럴까 봐 <laughs> 저 되게 좀 약간 안정주의라서 그래서
오, 아, 음,
별로 안 친해요, 그래서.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그, 그래서 저는 처음에 종합병원 들어갔어요.
어, 어,
근데 다 방사, 어, 처음부터 방사선 종양학과 같고 종합병원 들어가서 저 대전 사람이라 대전의 종합병원에 들어가서 이제 쭉 일을 하다가 저도 나- 저는 안정을 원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거기서 경력을 쌓고 이제 가려고 그래서 종합병원은 거의 정규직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거기 정규직이었는데 이제 거기 의학물리사 선생님이 너 여기서 있지 말고 나가라 해가지고 여기 있어가 도움 하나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인천의 국제성모병원 가서 일 년 일 개월 이제 인턴하고 계약직하고 그다음에 서울대병원 가서 이제 일 년 반 정도 있다가 이제 여기로 온 건데 어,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다 해보긴 해봤어요.
음, 네,
사실 취업을 위해서 매일매일 채용 공고를 봤어요. 일단은 내가 가고 싶은 병원은 어, 막 병원 혼자 놀러 간 적도 있어요.
아,
가고 싶은데 병원 가가지고 아, 여긴 이렇게 돼 있구나 하고 그런 식으로 관심사를 많이 했죠.
음.
그러니까 뭐 학점 관리나 이제 뭐 토익이나 같은 기타 자격증 이런 거는 이제 좀 식상한 얘기니까 그런 거 제외하고 저는 그렇게 했어요. 항상 관심을 가졌고, 네, 써봤어요. 무조건 이력서는 무조건 써봤어요. 근데 거의 다 쓴 데는 거의 다 됐었는데 좀 간절함을 항상 가지고 다녔죠. 그러다가 네.
간절함이네요, 간절함.
간절함 되게 심했습니다. 저
어,
그리고 또 이게 방사선 종양학과는 일단은 발을 담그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발을 담그고 있으면은 기회가 와요. 지수쌤도 마찬가지로 발을 담그고 있으니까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저는 여기가 네 번째 병원이고 한데 다 방사선 종양학과였거든요. 일부러 방사선 종양학과만 썼어요. 담그고 있어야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웬걸 보니까 뽑는 데마다 다 경력직을 원했어요. 근데 저는 네, 경력직이었고 나이도 이제 스물네, 네, 다섯부터 이제 일을 시작했으니까 잘 팔렸죠.
너무, 너무 길어요, 지금 얘기가. 빨리 끝내세요.
음.
네? 제가 길어요 지금? 제일 짧게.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종양학과에 취업하기에는 어, 이런 게 있다.
저 싫어하세요? <laughs>
<laughs> 이 정도 정리하고.
이 직업을 준비하는 과정 중 가장 힘들었던 점이 무엇인가요?
계약직을 되게 많이 했어가지고 버티는 거.
음, 계약직을 해서 버티는 거.
서울대병원에서는 되게 일 끝나고 토익학원 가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브닝, 그때 이브닝 있었어가지고 이브닝 뛰면은 새벽에 토익학원 가서 공부하고 끝나고 바로 출근하고 그리고 회식 가고 그런 거 실현 되게 버티는 게 좀 힘들었어요.
어,
네.
아,
저는 그런 게 힘들었습니다. 선생님은요?
저요?
네.
저는 음, 돈이 없어서 힘들었어요. 저도 어떻게 보면은 그 저도 졸업하자마자 여기 그 종양학과에 들어왔는데 저는 무보수로 일했어요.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일을 배우려고.
트레이닝 제도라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냥 일을 배우기 위해서. 그래서 저도 학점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어, 그런 과정이 필요했죠.
삼 점 오 이상인가요?
그, 네.
어,
저는 삼 점 팔육입니다. 네, 높죠, 선생님보단?
어,
<laughs> 근데 이제 학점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런데 이제, 어, 종양학과 쪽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떻게 기회를 찾다 보니까, 어, 트레이닝 하게, 어, 모집하는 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기회가 온 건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음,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먼저 기회가 왔는데 그 친구들은 이미 갈 데가 있었죠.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제 다 갈 데가 있어가지고 가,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다 거절을 하고 내려오다 보니까 저한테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어, 하겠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일 년 동안 그렇게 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일 년 동안 무보수를 했는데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한 푼도 못 받고 거의 뭐, 어, 밥값도 실장님이 대줘서 밥 먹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발 막 신발이 막 너덜너덜 해줘도 그걸 살 돈이 없고 막 바지 여기 가랑이 막 찢어지고 막 그래도 다 꼬매서 했었어야 됐어요.
차갑네요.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원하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학점이 낮고 뭐 없으니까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그 트레이닝을 하면서 어, linac 할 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투디 시뮬레이터 할 줄 알게 되고, 블록도 할 줄 알게 되고, 점점 점점 저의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사이버나이프도 좀 하게 되니까 이제 지원을 하게 되면은 서류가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서류가 붙기 시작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어, 계약직 신분으로 전환이 됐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돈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어요. 백만 원, 백만 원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또 일 년을 버티고 나니까 이제 다 붙는 거예요, 어디든. 그래서 최종 면접도 몇 번 가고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결국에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고 이 친구처럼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우리 영옥쌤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한 번에 와라. 어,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죠. 우리 인터락 선생님 있거든요. 예.
첫 직장이 여기 정규직이지.
아, 정말.
예.
스물다섯 살 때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그 용기를 주는 캐릭터가 되고 싶습니다. 예.
음.
우리, 우리, 우리 다 그렇잖아요, 그지? 사 점 이하의 선생님들이 대학병원에서 어떻게 있냐.
아, 일 학년 때 놀아가지고.
어, 어.
<laughs>
일 학년 때가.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많이 해주고
복구가 안 되더니.
네.
싶고 용기를 주고 싶어요. 예.
방사선 종양학과의 치료방사선사라면 영상의학과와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자, 누가 얘기하실래요? 아, 스-, 선생님 길어지니까 지수쌤이 할래요?
첫 번째 연봉이요.
아,
당직 쓰는 만큼 돈 많이 받아요. 저희 병원 기준으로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차, 차이 나요, 연봉이. 영상의학과 쌤들이랑. 네.
아, 그러시구나.
나이트 한 한 달, 아니 일 년에 삼, 사 개월 쓴다는 기준으로.
우리가, 우리가 적은 거죠?
아유, 무조건 적죠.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쩌다가 시작하게 되셨고 왜 하고 계시는지.
네. 어, 이렇게 홍보까지 해주시니까 참 감사하네요. 네.
유튜브 이름은 혹시 아시나요?
네, 슬기로운 방종생활.
네, 슬기로운 방종생활에 지금 일렉트론 건니 여기 엣지수 아이엠 프리시정 몇 명 있는데 세 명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하셨는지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우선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원래 실습을 나와야 되는데 실습을 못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럼 이 학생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좋은 그 자료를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그 치료실의 환경을 알려줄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다가 어, 처음에 이제 정정쌤이랑 저랑 고민하다 보니까 정정쌤이 어, 브이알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비싼 카메라도 사고 뭐 이렇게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또 이제 환자들을 위해서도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그래서 총 학생들과 그다음에 학, 그 환자들을 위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아, 그냥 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학생들과 환자들을 위한 정보 공유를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어요.
재미도 있죠.
그래서 뭐 들어와 보면 알겠, 알겠지만 재밌었어요?
어.
오, 반응이 왜
아니, 아니,
안 봤죠?
<laughs> 봤어 안
아니, 아니, 근데
<laughs>
봤어?
봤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그 현장을 직접 볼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네. 네. 네.
그거, 아니, 볼 수 있어서 좋아.
공감대가 안 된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치료학을 모르기 때문에 또 그럴 수도 있지만 아마 치료학 수업을 배우고 나면은 저희 채널이 더 재밌을 겁니다.
네.
음.
어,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그 안산대학교 교수님이시죠?
네.
겸임 교수님이셔가지고 그런 쪽으로 교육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쩌다 교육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채널을 만들게 됐다.
어, 여기도 신한대 그 겸임 교수님이십니다. 두, 저 둘 다 치료학 가르치고 있고요.
그만둘 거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한테 관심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음, 저희가 이제 실습생들도 저희 많이 나와요.
학, 학교를 못 가서.
나오기 때문에 그럴 때 또 그 정, 지우 선생님도 엄청 잘 설명해주고 그런 이런 재능이 있는데 그냥 썩히면 안 되잖아요. 그죠?
더 늦기 전에 빨리 하는 거죠.
네. 네.
더 늦기 전에.
오실래요? 실습?
네?
어떻게 한번 와서 배우실 생각 있으세요?
잘 알려줄게요.
오늘 봤잖아요. 어때요? 괜찮아요?
아, 되게 환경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이 직업의 장단점이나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자, 단점이 있어요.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예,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직접 치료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환자들 치료할 때 그런 저, 배경 지식이 없으면은 치료할 때 실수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런 해부학적 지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론적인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런 공부가 필요합니다. 근데 오게 되면은 다 공부하게 돼요. 음, 알아서 할 수 있어요.
음, 할 수밖에 없어.
그 뭐 공부가 그냥 저도 원래 공부를 되게 하기 싫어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정종 선생님 맨날 공부하라 그랬는데 그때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다 때가 있는 것처럼 오시게 되면 다 하게 될 겁니다. 네.
우리는 행정일이 아니라서 그 일을 미룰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뭐 휴가를 가는 것도 제한이 되어 있고 일을 미루고 이제 나중에 해야지 이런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병원적으로 단점인 것 같아요.
음.
예. 다른 행정직 친구들은 아이고 나중에 휴가 쭉 갔다 와서 해야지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그게 안 되잖아요.
어,
매일매일 환자를 봐야 되고.
어.
예. 꽤 얘기가 안 나오는 단점이더라고요, 이게. 저는 이거 꽤 큰 단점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장점은 어떻게 되나요?
장점이요?
돈을 많이.
바로 바로 <laughs> 삼 초 안에 삼 초 안에 안 나오는 거
<laughs>
아, 얘기 안, 안, 안 한 얘기 해야 되니까.
보니까 아, 내가 너무 힘들게 해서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닙니다.
내가 미안해.
괜찮습니다. 네.
<laughs> 별로 안 친해.
<laughs> 그 우리 연금 있어요.
아.
<laughs> 사학연금이라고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인데 이거 쉽게 얘기하면 한 달 나중에 일 그만두고 정년 퇴직하고 한 이백 후반에서 삼백 정도 나올 거예요. 매달 매달 죽을 때까지.
아, 진짜 안정적이다.
네.
안정적으로 생각하시네.
정년까지 일하실 거예요?
저는 죽을 때까지 일할 건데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우리 둘 다 죽을 때까지 여기 있어야겠네.
<laughs> 네, 저는 만 육십 세 채울 거예요.
아,
아, 네.
<laughs>
그렇죠.
나갈 나갈 생각을 해야지. 여기 계속 있으면은
그리고 우리가 안 나가니까 후학들이 여기
네.
후배들 후배들이 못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해요?
우리가 나가야,
<laughs>
나가야지.
나가야 이게 다른 후배들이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그냥 나부터 나부터 나갈게. 나부터 나갈게. 나부터 나갈게. 나갈 때 같이 나가자.
네.
어떻게 해서든 같이 나가는 거야.
식사나 하러 가시죠.
<laughs>
<laughs>
환자분들을 매일매일 봐야 돼요. 보통 열, 열 번에서 삼십 번까지 매일매일 봐야 돼요. 똑같은 환자를. 공감대가 형성된다 그래야 되나? 이 환자를 우리가 좀 치료할 때 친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거든요.
네, 좋으면 막 아들내미 되기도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안 좋은 점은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암 환자를 치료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상태가 좀 안 좋아지시거나 기분, 기분이 좀 다운되죠.
우울증에서 기분 다운될 수도 있죠.
네. 그런 거가 입사하고 초기에는 그게 많이 슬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는데 정확하게 치료를 해주는 거에 더 집중하다 보면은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 라포 형성이 됐었, 됐어가지고 되게 친하게 얘기를 하고 하다가 그 다음날에 이제 그렇게 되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음.
많이 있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어 아까도 얘기했던 그 spinal cord에 이제 종양이 압박을 하고 있으면은 그 신경이 마비가 돼가지고 이제 빼들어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소, 대소변을 못 가려가지고 침대에 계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치료를 받아서 어 좀 급격하게 효과가 좋아, 좋으면은 앉아서 오시거나 걸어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렇게 된 경우에는 삶의 질이 엄청 올라가거든요. 보호자들도 엄청 힘든데 만약 똥, 오줌 이런 거 다 받아내고 이러면은 보호자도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 삶의 질이 되게 좋아져서 막 웃으면서 들어오실 때 되게 보람을 느끼죠.
그럴 때 만족감이 많이 있겠네요.
그쵸. 네.
음.
그런 그 다이내믹한 효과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뭔가 이게 다음 질문 답변 같은데 동료나 환자와의 관계가 어떤지.
네. 음, 아, 동, 동료, 동료 얘기할게요.
동료나 환자면은 동료부터?
동료. 동료만 얘기하죠. 환, 환자는 얘기했으니까.
음,
아까 질문에 대한 답이 됐다면 동료 얘기하죠.
동료들 간의 관계가 궁금하다면은 슬방을 보세요.
<laughs> 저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 되게 재밌게 지내고 있거든요. 하루 여덟 시간을 같이 지내려면은 어, 되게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근데 인간관계 같은 경우 직장 동료들 간의 관계는 스스로도 노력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어디 가나 안 맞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도 그, 그 학교에서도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많이 노력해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절대 다 별로야 다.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네.
성격도 안 맞아.
<laughs>
그래도 잘 맞는, 맞추려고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이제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다, 다행인데 언젠가 또 안 맞을 거야.
네.
네.
음.
네, 서로 노력하든 나만 노력할 수 없던 같이, 같이 해야죠.
아, 나는 이제 노력하기 너무 귀찮아졌어. 아, 난 이제 노력 안 할래.
네.
제일 잘 챙겨주세요.
네.
어차피 그만두라고 맨날 그러니까 빨리 그만두라고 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지, 지수님도 후임이 또 들어오고 그런 거죠.
어, 그치.
치료방사선사에 알맞은 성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꼼꼼함이야. 우리 진짜 고정용구 하나 잘못돼도 자세 완전 달라지는데, 네. 그거 캐치 못 그런 거? 이게 당연할 것 같은데도 계속 하다 보면은 집중 안 하면은, 예, 덜렁대면, 예.
음. 꼼꼼함.
그, 아,
저는 꼼꼼함 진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맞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일 순위가 될 수도 있.
음.
우리가 환자 셋업하고 나서 엠브이씨티 찍어가지고 환자 자, 자세가 잘 맞는지 확인했잖아요. 그게 단위가 영 점 일 밀리미터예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도 아니고 영 점 일 밀리미터. 그 정도의 정확도를 가지고 저희가 셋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꼼꼼하게 잘 해야 되겠죠. 네.
Repeat가 나면은 의료사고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뭐 exposure 하나 하는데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꼼꼼함은 꼭 필수적이라.
방사선 종양학과에 근무하는 치료방사선사의 안정성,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간단해.
방사선 치료 분야로만 봤을, 봤을 때는 암 환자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만 방사선 치료를 받고 있어요. 미국의 경우로 봤을 때는 육십 퍼센트 이상 방사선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은 이제 선진 의료를 따라간다고 봤을 때, 어, 전망이 좋다고 봐요. 그리고 방사선 치료 분야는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로 대체하기가 좀 어려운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환자 셋업과 그다음에 같이 환자와 할, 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방사선사 직업은, 어, 앞으로도 계속 유망한 직업인데 치료 방사선 분야는 더 유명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계속 근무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laughs> 왜요?
저는 다른 생각인데. 유명 직업이긴 하지만은 아까처럼 공부 안 하고 있으면은 <laughs> 그런 공부 안 하고 있다는 얘기는 매 해년마다 이게 최신 기법이 쫙쫙쫙 나오고 장비도 최신 장비가 나오는 다른 분야, 그 같은 방사선 분야긴 하지만 이게 발전 속도가 엄청나거든요.
네.
그걸 못 따라가게 되면은 어 이게 뭐지 하는 순간에 올드한 방사선사가 되고 못 따라가게 되면은 업무적으로 차질이 되기 때문에 노력이 좀 필요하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 토모테라피 장비가 거의 뭐 오십억 이상 하거든요. 그리고 비싼 장비는 몇 억?
백이십억.
백이십억 이 정도 합니다. 기계가. 엄청 그거에 대한 기술력도 엄청나거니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분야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물론 양성자 치료기는 더 넘어가요.
음.
몇천억이죠, 몇천억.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방사선 치료기 얘기한 거예요.
네. 네. 유망하다. 네.
근데 들어가기 힘들다.
아, 그쵸.
그거는 확실하잖아요.
들어가기
뭐 바늘, 음, 바늘구멍 들어가다는 뭐 그런 표현 하듯이
들어가기 힘들죠.
근데 꿈은 꿀 수 있잖아요. 꿈 꾸고 그거에 대한 노력을 할 필요는 있다고 봐요, 저는.
꿈이 너무 크면은 너무 실망감도 커.
네.
꿈을 약간 좀 접는 것도 괜찮아.
그러면은 <laughs> 접으시고 <laughs> 다른 분야로 이렇게 좀
고생하셨습니다.
난, 난 다른 분으로 갈 거야.
가주시면은.
난 다른 분으로 갈 거야. 난 다른 분으로 갈 거야.
<laughs>
끝으로 방사선사를 꿈꾸는 방사선학과 학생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나 조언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어, 대학생활 때 논 만큼 준비를 하시라. 논 만큼. 괜히 준비만 하지 말고 놀면서 준비를 해라. 비례적으로.
저는 그 방사선 쪽 분야가 되게 다양한 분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분야를 꼭 정해, 정해 두시고 그 분야로 내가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중에 이 분야에 가서 일을 하고 있을 때 보람도 느끼고 어떻게 보면은 아, 방사선사를 선택하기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내 미래를 위해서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치료 아니어도 뭐 어플리케이터가 되든 아니면은 초음파를 하든 아니면 일반 촬영을 하든 어느 분야에서는, 그래서 그 분야에서 내가 좀 어느 정도의 그 레벨이 될 수 있을 정도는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후배들한테 방사선과 오지 마세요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게 좀 되게 그 슬프거든요. 그런 다, 그런 댓글들을 보면은. 어, 그런 선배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제 실습 가고 뭐 친구들이나 선배나 뭐 얘기할 때 아, 대학병원 가야지라고 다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그렇게 듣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대학병원에 있어도 우울한 사람이 있고 개인병원에 있어도 행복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행복한 직장이 최고의 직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여기 있다고 무조건 행복한 거 아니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대건쌤 말씀하고 좀 비슷한 말이긴 한데, 본인이 하고 싶은 직장에 꼭 병원에만 국한되지 말고, 그리고 병원으로 하고 싶은데 대학병원에만 무조건 가야 된다 이렇게 국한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예, 본인이 행복한 직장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 다 좋은 말만 해.
예.
나 다시 바꿀래.
저는 근데 놀아야 된다면서요.
아니, 이거 놀긴 하는데 다시
<laughs>
아,
바꿀래.
저는 좋은데요, 그날이
노란, 노는 거에 대한 책임질 수 있어요?
아, 책임만. 아니, 논만큼.
아, 지, 지금 장래 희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장래희망.
네.
논만큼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걸 얘기해 주는데 다 좋은 말만 하고 나는 이제 무조건 놀아야 된다고 하니까 술도 많이 먹고 뭐, 뭐 연애도 많이 하고 다 그러면
포장이 안 되네. 술 많이 먹으면 회식 대비할 수 있으니까 좋겠네요. <laughs>
근데 근데 내 경험상 경험상 추가로 하면은 노력은 배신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그거는 맞는
어, 그거는 노력은 배신.
노력은 진짜 제일 열심히 하신, 말은 이렇게 하셔도 진짜 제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뭐 아마 우리 방사선사 중에서는 최고의 그 브레인이라고 꼽히, 꼽히는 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치료 분야에서 본다 그러면은 이분을 모르면은 안 될 분입니다.
인정하세요. 아시겠네요.
예, 아시게 될 겁니다. 예.
아니야, 몰라도 돼요.
지금 또 협회에서도 일을 하고 계시고요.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
네. 말은 이렇게 하시지만 엄청 그 브레인이십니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예.
하지 마. 놀아야 됩니다. <laughs>
<laughs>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논문을 제출했을 때 이분이 만약에 그 심사한다 그러면은 탈탈 털릴 각오를 <laughs> 하고, 네.
<laughs> 큰일 났어.
학회장에서는 만나지 않는 걸로.
음, 더 이상 만나면 안 됩니다, 저는.
<laughs> 네.
아, 만나면 좋은 거지.
아니 탈탈 털리는데 뭐가 좋아요.
아니, 그 정도로 노력했다는 거잖아.
네.
그렇지 않겠어요? 탈탈 털리고 싶으세요, 지금?
그렇죠.
아니 아니.
네.
생각만 해도 끔찍해. 또.
끝입니다.
끝입니다.
아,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